네가 본 고로 믿느냐? 오늘날 우리의 교계에는 듣고 보는 것을 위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식한 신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요동치 않는 신앙에 서려하지 않고 혹은 예언을 듣고 혹은 환상을 보려고 함으로써 자기들의 신앙의 요동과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 기록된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는 말씀을 통해 보고 듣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음을 분명히 나타내 주셨습니다. 저는 성경에 나타난 인물 중에 가장 위대한 신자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우편에 달렸던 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영광 가운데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가장 처절한 절망에 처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기사와 이적도 행치 아니하셨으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아라고 찬양받지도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제자들과 자기 백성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매달려 계셨습니다. 어떤 사람도 이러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태의 예수님을 보고 우편의 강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 마음속에 믿게 되었으니 그야말로 성령으로 감동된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믿음은 표적을 바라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 믿음이 얻어진다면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더한 믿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 년 반 동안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그가 행하시는 이적과 기사를 똑똑히 보고 온갖 하나님의 영광을 다 보았던 그 제자들은 서슴지 않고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감동으로 믿게 된 이 강도는 옆에 매달린 한 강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너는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우리도 내려가게 하라고 비웃을 때 꾸짖어 말하기를 네가 죄를 범하고도 감히 이런 말을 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로 당연히 보응받는 것이지만 이분의 행하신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고 변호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신앙이야말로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 감화시키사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해 주심으로 얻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신앙도 바로 이 같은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적 계시, 곧 그의 환경과 역사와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 속에 임하셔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확실한 신앙이 우리에게 요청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이 우편 강도의 마음에 찍히듯 우리 마음에도 찍혀서 어둡고 캄캄한 가운데 모든 사람에게 버림을 당하고 비참하게 매달리신 그리스도 앞에서 그를 우리의 주로 시인하고 그를 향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강도의 위대한 신앙 고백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오늘 낙원에 나와 함께 있으리라고 응답해 주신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